미르앤리투자자문 이성수 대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정말 엄청난 통계가 예, 관찰이 됐습니다. 제가 증시 토크에서 자주 언급드리는 개인 투자자금 순증, 즉 어, 예탁금 증감하고요. 그리고 개인의 순매매를 합쳐서 월간 단위로 제가 조사하고 있는데, 이 개인 투자자금 순증이 두 달 연속 두 자릿수 십조 원대의 예, 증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수준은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정말 엄청났던 장세, 동학개미 운동 때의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러한 밀물 속에 주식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한편 군중 심리도 만만치 않게 과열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자, 과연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고 또는 스톱일까요? 자, 이 점에 대해서 전략적인 부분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먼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증시 토크를, 어, 진행하지 못했는데 그 이유가, 어, 제 절친이 예, 갑자기, 어, 세상을 떠나서 부득이하게 예, 하루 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애청자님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예, 개인 투자자금 순증, 즉 앞서 언급드린 대로 예탁금 증감과 개인의 순매매를 합친 개인 투자자금 순증은 예, 지난달에 십사조 원 증가했고요. 그 이상이죠. 예, 증가했고 이월 현재 십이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고객 예탁금이 지난 금요일 기준 백구조 원을 넘어섰는데 하루 만에 수조 원이 들어오면서 예, 이렇게 또다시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그 기세를 보게 되면요. 오 개월 연속 예, 증가세에 있습니다. 자, 작년, 어, 시월, 예, 십, 십일, 십이, 예, 십, 십일, 십이, 예, 연속, 어, 시월이 아니죠. 구월부터 해서, 예, 개인 투자 자금 순증이 증가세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는 조원 단위로 증가를 했고, 그리고 일월과 이월에는 십수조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증가한 규모는 연속성도 그렇고요. 그리고 십조 원대 이상 증가한 것은 예, 과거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동학개미 운동 당시와 비슷합니다. 이때 당시 한눈에 보시더라도 매달 개인 투자 자금 순증이 증가했잖아요. 그 규모가 그때 당시 월 평균, 예, 월 평균 한 칠에서 팔조 정도 됐다는 것을 감안하면, 예, 일월 십사조, 이월 십이조인데 이런 기세면 지금 월말까지 꽤 많이 나왔잖아요. 이십조까지도 가시권에 들 수 있기 때문에 예, 어마어마한 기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의미는 지금 시장 기저에 대기 매수세가 어휴, 엄청나다. 밀리면 살려고 하는 매수세가 엄청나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또 한편 보게 되면은 최근에 예탁금이 조원 단위로 들어오기도 하지만 조원 단위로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신용융자가 제법 크게 증가를 하다 보니까 요즘 <clears throat> 신용융자 규모가 이미 삼십조 원을 넘어가 있죠. 비록 예탁금 대비 신용융자 비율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아주 심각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낮은 수준이긴 합니다만 신용융자 그 자체가 증가했다 보니 투자 심리 과열로 예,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지난주 목요일 증시토크에서 이 점에 대해서 좀 염려스럽다라는 점을 언급을 드렸었는데 금요일에, 어, 목요일에 어, 좀 염려되는데 했더니 금요일에 사단이 났죠. 장 초반에. 예. 그런데 이 모습이 마치 <clears throat> 닷컴 버블 때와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다 보니까 시장 한편에서는 야, 이거 큰일 아니냐, 이러다 상토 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스톱을 해야 된다라는 예, 그런 의견도 분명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드린 대로 개인 투자자금 순증, 예탁금 증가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밀리면 살려고 하는 밀림사자 대기자금, 밀림사자 유동성도 만만치 않죠. 이것만 보자면 또 못 먹어도 고 아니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양쪽으로 흑백 논리로 보는 게 아니고 냉정과 열정 사이로 봐야 된다라는 점을 증시토크에서 이야기 드린 바가 있죠. 예, 그러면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겠느냐? 예, 저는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라디오 볼륨. 요즘 라디오 많이 안 쓰긴 하죠. 예. 하지만 운전할 때 라디오 듣지 않습니까? 예. 운전할 때 뭐 인공지능, 뭐, 예, 내비게이션 인공지능하고 대화를 하기도 하지만 라디오가 가장 좋잖아요. 라디오 운전하면서 볼륨 이렇게, 예, 어, 핸들에서 콕콕콕 누를 수도 있고, 예, 뭐, 좀 옛날 자동차는 이렇게 손으로 돌리죠. 그 라디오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디오 볼륨 조절하듯이 완급만 조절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사람들은 흑백 논리를 좋아합니다. 그냥 아예 다 팔어. 어, 스톱. 고스톱 할 때 스톱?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아야, 무슨 현금이야, 못 먹어도 하면서 다 질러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러지 말고 라디오 볼륨을 조절하듯이 완급만 조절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많은 비중을 언급을 드린 건 아니고요. 약간의 안전자산을 조금만이라도 갖추고 있자. 예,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뭐 안전자산 조금 확보하세요. 아, 이성수가 이제는 비관적이다. 뭐 이제는 다 팔아야 되겠네. 이게 아니고 약간만 버퍼를 갖는 겁니다. 이 버퍼를 갖게 되면 시장이 폭락할 때 어떻게 돼요? 그 버퍼가 있는 만큼 완충이 되고요. 그리고 그 자금이 저가 매수의 총알로 쓸 수가 있죠. 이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현금 비중이 조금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게 주식시장이 빠지길 바래. 지금 시점에서는. 하락장에서는 주식시장 빠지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요즘 같은 강세장에서는 현금을 조금 이제 갖추게 되면요, 시장이 빠지길 바래. 이게 이 사람의 심리란 게 참 괴상합니다. 예, 그런 마음이 생겨요. 자, 그러면 반대로 시장 상승하면 어, 내가 안전자산 요만큼 가지고 있으면 조금 어, 뭐 수익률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이 주식 비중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도 뭐 수익률 타고 갈 수 있죠. 자, 결국 이 전략을 쓰시게 되면 예, 안전자산을 버퍼로서 라디오 볼륨 조절하듯이 약간만이라도 가지고 계시면 시장에는 계속 예, 머물러 있죠. 우리가 머물러 있게 되죠. 자, 하지만 한편 만약에 상황이 벌어졌을 때 오히려 그렇게 만든 안전자산 버퍼로 뭔가를 예, 해볼 수 있죠. 저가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눈여겨봤던 다른 어떤 종목을 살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갑자기 돌발 이슈로 인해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민감합니다. 또 돌발 이슈가 벌어졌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확 시장이 흔들릴 수 있을 때 전체 수익률이 완충되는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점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차분하게 투자 이어가십시오. 절대 흥분하지 마시고 어, 옛날 영화 타짜의 고니처럼 고스톱식으로 흑백 논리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예, 예, 완급 조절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투자자는 금융투자 상품에 대하여 금융회사로부터 충분한 설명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투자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사의 금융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보호되지 않습니다. 당사의 금융투자 상품은 자산가격 변동 등에 따라 투자 원금의 손실 영에서 백 퍼센트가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주식 투자는 원금 손실이 발생하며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의 책임하에 있습니다.